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엘앤에프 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장중에 무려 8% 급등 이후에 자, 시간에서도 지금 5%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은 시간에서도 이렇게 결국은 25만 원을 넘어줬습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 종가상에는 자, 24만 9천으로 마감했는데 자, 내일도 역시나 어마어마하게 시세를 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보는 이유와 재료 무엇일까요? 자, 다름 아닌 엘앤에프가 자, 유가증권 이전 상장, 자, 코스피 이전 상장을 자, 가결했다는 소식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게 된다면 지금 많은 분들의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매수세가 강력하게 몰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과연 우리 엘앤에프도 자, 포스코 DX처럼 날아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최근에 포스코 DX가 바로 이 코스피 이전 상장 때문에 올라갔는데, 자, 포스코 DX 한번 보시면 자, 어떠십니까? 자, 요렇게 고가권에서 결국은 자, 이렇게 9%, 고가권 9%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시세 뿜어줬다 이 말이죠. 자, 기본적으로 거래대금도 무려 8,500억 터졌다면 8,500억, 그죠? 자, 그런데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재료의 성격은 똑같고, 자, 대형주라는 것도 똑같고, 코스피 이전 상장은 똑같고 한데 무엇이 다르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급 분석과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수급 한번 보시면요. 자, 개인은 당연히 올라왔으니까 쭉 팔아 제꼈지만 외인하고 기관 수급 지금 3일 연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쪽에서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연기금도 마찬가지죠. 사모펀드도 마찬가지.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자, 기본적으로 모든 이런 대형주들, 대형 소식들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도 어마어마하게 요 들어온 물량들이 그냥 나가진 않을 거 아닙니까? 자, 엄청나게 이러한 매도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면서 나갈 텐데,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공매도가 엄청나게 심한 종목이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대로 가지 못했었습니다. 차트 한번 제대로 보시면요. 자, 크게 주봉으로 한번 보실게요. 주봉 흐름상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주고 저점, 저점, 저점 계속 잡아주고 있다가 최근에 올해 초 들어가지고 2차전지 대상승과 함께 자, 박스권 한번 뚫어준 다음에도 그렇게 추세를 길게 이어가지 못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밑 박스권 바닥으로 내려오고 중단부 지지받아준 다음에 다시 요때가 바로 코스피 이전 상장 이제 소식이 처음 나왔을 때죠. 7월달 그때 반짝 시세 줬다가 다시 여지없이 공매도 세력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밀렸죠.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가결이 돼가지고 다시 추가 상승하게 되는 건데, 자, 코스피 DX와 기본적으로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까 해요. 자, 영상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전 상장 좋은 이유가 뭘까요? 자, 첫 번째는 공매도 잔여 물량이 줄어든다는 기대감, 그리고 좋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는 기대감, 요 정도가 있겠죠. 그죠? 요 두 가지인데, 자, 기본적으로 코스피 200에 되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겠지만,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 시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공매도가 여전히 이전돼서도 가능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실 공매도 잔여 물량이 줄어든다는 기대감 자체는 크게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좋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앞으로 회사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건 있는데, 자, 포스코 DX가, 자, 하지만 엘앤에프와 포스코는 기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무엇일까요? 바로 차트의 위치입니다. 자, 차트 위치인데 포스코 DX 같은 경우 차트가 어디죠? 고가권입니다. 고가권이기 때문에 자, 공매도 세력이 공매도 물량을 정리하지 못할 경우 추가 상승했을 경우 손해가 무한대로 커진다는 거죠. 하늘이 뚫려 있으니까요. 그런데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고가권이 아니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 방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올라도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이 요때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올라봤자 밑에서 기본적으로 쇼치고 여기서 다시 물량 사재 끼면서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된다는 그러한 필요성이 없다는 거죠. 즉 무엇이냐? 숏커버링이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포스코 DX의 상황보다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 DX 이전 상장 가결됐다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미친 듯이 보여주느냐? 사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DX와는 조금 상황이 다르다는 거 우선적으로 인식하고 계시고, 하지만 그렇다면 내려박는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건 아니죠. 자, 이 보세요. 이 음봉.
고가권 몇 퍼센트까지 갔습니까? 14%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자, 그만큼 기본적인 패시브 자금과 엘앤에프가 가지고 있는 잠재성 자체도 더욱더 부각될 가능성이 큰데요. 자, 거래원 이체 분석 한번 보시면 이렇게 미래에셋 쪽에서 들어오고 NH투자 그리고 삼성, 메릴린치 쪽에 들어왔어요. 외인 기관 수급을 주로 이용하는 삼성과 메릴린치 쪽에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개인의 수급들이 좀 빠져나갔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호재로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굉장히 어마어마한 매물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매물대를 털어먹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이 세력의 본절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 친구들이 여기서부터 올랐을 때 바로 때리면서 밑에서 사 모았는데 다시 올라가면서 물량 반환하고 올릴 수 있는 그런 여지 충분하다는 거죠. 올라갈 때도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중에 계속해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프로그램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죠? 그 친구들이 올라가서 팔아 제끼면서 같이 사 올리는 그런 양방의 포지션 취하면서 달린다는 거거든요. 자, 이제 포스코 이전 상장이 결정이 됐고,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매수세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자, 기본 개인 수급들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폭발적인 엄청난 거래대금은 당연히 예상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렇다면 무조건 따라 올라갔을 때 사야 되느냐? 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 윗꼬리 이렇게 길게 보시면 세력의 끼 자체가 엘앤에프 같은 경우 꽉 막아지는 경우가 드물어요. 자, 그리고 올렸다면 밑으로 쭉 빼버리고, 그래서 우리는 적당히 눌렸을 때 이러한 반등 노리면서 들어가셔야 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엘앤에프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입니다. 자, 제가 기본적으로 엘앤에프의 이런 끼, 그리고 평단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내일 어떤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시나리오 세 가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본인 평단가에 맞춰서 적어놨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제 평단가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물대 많은 거 위주로 해가지고 평단가 적어놨으니까 내일 꼭 받아서 확인하셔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100% 무료고요. 자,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이 더욱더 잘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지저항 확실하거든요. 제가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신다면 저는 수익 나신다고 100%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보시더라도요. 자, 구체적인 가격, 매수가, 매도가, 세력의 평단가 말해주는 채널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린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이고, 자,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꼭 잘 사용하시고 여러분 본인만 사용하세요. 자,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시고요. 아셨죠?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 하단에 자, 010-7625-3168로 자, 엘앤에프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엘앤에프 대응 자료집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시총도 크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도 크게 담을 수 있어요. 자, 정말 돈 벌 수 있는 좋은 기회. 자, 지금같이 중구난방의 테마장 속에서 간만에 이번 주는 엘앤에프 하나로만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보다 좋은 뉴스 빨리 나오게 돼가지고 영상 찍어드렸는데요. 하지만 무조건 따라 붙기보단 자, 적정한 밑에 눌림 잡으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는 전략 취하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